저는 3개월, 거의 3개월 동안 이렇게 길게 촬영을 해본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큰 역할을 맡으면서 진짜 많은 걸 느꼈는데 일단 책임감이나 부담감은 계속해서 가지고 갔던 것 같고요. 그거를 일부러 뭐 떨쳐내려고 하지는 않았고 그냥 제가 가져가야 될 무게라고 생각하고 연기할 때는 그래도 연기에 집중을 하고 싶었고 그게 맘대로는 안 됐던 것 같기는 한데 그래서 더 많이 배운 것 같고 생각도 많았던 것 같고 느꼈던 것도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택을 했다기보다는 진짜 이번에 최고의 치킨이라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제가 앞으로 연기를 하면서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기둥 틀을 진짜 이번에 마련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그냥 그런 점에서 감사합니다.